상대 십 승 삼 패인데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 자, overlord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연탄 조이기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연탄 조이기. <clears throat> 나 화면 잘리는 거 없어. 이렇게 잘리는 거는 너 지금 폰이 이상한 거 같은데? 그냥 폰을 껐다가 켜봐. 그럼 되지 않을까? 필요 지배력, 지배력 제공, 지배력 합계, 최대 한계 이백. 스케줄은 제가 변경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공지를 따로 때릴게요. 컨텐츠 일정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으니까. 왜냐면 다음 주부터 저도 에스에스엘 해설 바로 들어가거든요. 다음 주, 다음 주 목요일부터. 자, 일단 요즘에 다들 그걸 많이 쓰잖아. 전진 게이트를 많이 쓰잖아. 그래서 전진 게이트 의식할 거면 그냥 기존에 제일 좋았던 오버풀이 웬만하면은 진짜 제일 좋습니다. 오버풀 많이 쓰세요, 여러분. 자, 오버풀 하면서 드론 여기서 하나 더. 옳지, 드론 하나 더. 자, 또 하나 더 십일까지 찍어주시고 앞마당 먹으면 됩니다. 에스에스엘 출전 선수는 뽑혔지. 삼 terran 이, 이저그 이토스일걸? 역시 terran은 뚜까 패는 맛이 있나봐. 사람들이 다 terran을, terran이 세 명이라는 거는 뚜까 패기 위해서. <clears throat> 자, 이거 스타크래프트 읽어주는 남자 지난 저그편 제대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 저그의, 저그는 군대 같은 체제입니다. 그래서 상명하복이 완벽히 이루어지는 그런 조직이에요. 그래서 가장 우두머리에는 초월체, 즉 overmind가 있고요. 그 밑에는, 아이고 probe가 왔는 것 같네. 그 밑에는 Cerebrate라는 한글로 정신체, 정신체가 있고, 아, 삼삼, 삼삼이야, 삼삼이 맞다. 어, 삼삼이고, 그 다음에 정신체 밑에는 overlord랑 퀸, overlord랑 퀸이 있습니다. overlord랑 퀸, overlord랑 퀸이 있고, 그 밑에는 이제 드론 저글링을 비롯해서 다른 유닛들이 있어요. 그래서 명령을 하달받는 그런 체계, 체제 자체가 자, 좀 뭐랄까 다 정해져 있습니다. 저그도 약간 군, 군대 같아요.
일단 아무데나 먹어주세요. 뭐 스타팅 먹어도 되고 여기 먹어도 되고, 어차피 lurker 쫄기 할 거니까 크게 의미 없어요. 자, 드론 열한 시로 한번 가줍니다. 열한 시로 가면서, 자, 그래서 아마 일곱 시에 있는 것 같죠? 자, 일곱 시로 가줍시다. 일곱 시로 가주고 본진 가스하면서 앞마당까지 스무스하게 가주세요. 자, 야, 본진 플레이네요. 자, 본진 플레이니까 overlord 일단 다 뺍니다. Overlord 다 빼고 여기서는 바로 hydralisk den을 지으셔야 됩니다. Hydralisk den. 자, 여기서 hydralisk den을 바로 지어주세요. 인구수 채울 생각하지 마시고 hydralisk den부터, 요거는 세 시로, 요거는 앞마당으로. 자, 열한 시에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서 음, 드론 생산. Hydralisk den에서는 이런 타이밍에 저그가 내가 세 시 먹었기 때문에 올인을 많이 하거든. 그러면은 일단 열한 시에 보고, 보고 판단할게요. Hydralisk 앞마당에서 바로 찍어줄 준비. 자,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저글링은 여기 서 있으시고 hydralisk 생산, 본진도 생산. 그 다음에 여기서도 삼 해처리제는 일단 생산하지 말고 여기선 사업을 먼저 합시다. 사업. 히드라 사업부터 이럴 때. 자, 데려오고 히드라 계속 찍어주세요. 여기 그래서 세 시 같은 데는 좀 이따가, 자, 드론 한 두 개 정도만 찍어 놓자. 저 zealot 숫자를 계속 눈으로 봐줘야 돼요. Corsair 하나 나왔죠. 자, 막아주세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요거는 세 시로 가 있어야지 이 overlord를 지킬 수 있겠죠? Overlord, overlord 앞마당에서 하나 찍고 여기서 드론 찍고, 자, 히드라 와서 이걸 지켜주셔야 됩니다. 여기 드론 또 생산. 이러고 나서 아마 발업 zealot일 겁니다. 발업 zealot일 거니까 막는 데만 집중하자. 아, 그 생각하시면 돼요. 저글, 저글링 발업도 찍어 놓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overlord 하나 찍어야겠다. 지금부터는 괜히 이상한 유닛 찍으려는 생각하지 마시고 only hydra랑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같은 거 타이트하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상대가 저글링 숫자 계속 보면은 zealot이 많아졌을 거야. 저렇게 돼 있다 라는 거는 Dark Templar라는 얘기죠. 그래서 overlord 찍어놨습니다. 지금 overlord 찍어놨어요. 이럴 줄 알고 이렇게 죽인다는 건 Dark Templar예요. 자, Dark Templar니까 여기다 큰을 하나 박읍시다. 큰을 하나 박아주고 앞마당을 대충 요정도 배치. 그 다음에 hydralisk 어, dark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막을 수 있잖아. 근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 병력을 더 생산. 세 시, 세 시 정도에는 sunken 하나. 정면에는 zergling과 hydra로 막아줍니다. 이제 막았잖아. 그 다음에 째주는 거예요. lair로 째줍시다. 이제 자, lair로 째주세요. 왜냐, 상대 체제를 다 눈으로 읽었기 때문에 바로 zealot이 오진 않아. 그래서 어려울 게 없습니다 지금. 자, 왔죠? 하지만 hydralisk들과 overlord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내가 짤 수 있어. 정확히 정확히 째주면 됩니다. 드론 하나, 앞마당에 드론 하나. 이렇게 하고 여기 hatchery 추가적으로 더 늘리면 되겠죠? 드론 찍으면서. <clears throat> Overlord 한 개 밑으로 빼놨으면 이때 타이밍 러쉬가 되긴 하거든요. 근데 뭐 안 빼놨으니까 어쩔 수 없지. 근데 이렇게 게임이 흘러가면 내가 엄청 유리한 거예요. 제가 엄청 유리합니다. 게임이 이렇게 되면. Overlord 속업, 어 뭐야, Overlord 속업도 찍어주고 싶은데, 자, 일단 드론, 그리고 all 드론, all 드론 하면서 여기 hatchery 하나 더. 본진에서는 over를 찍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요런, 요런 것 때문에 난 지금 무조건 앞마당에서만 over를 찍고 있어요. 오 hatchery. <clears throat> 이러면서 spire도 지어줘, 지어주는 게 좋아요. 이러면서 spire도 어쨌든 지어야 돼. Spire도 지어주고, 드론 숫자는 여기 좀 적죠? 여기 좀 더 찍고. 뭐야 이건?
적병력과 교전 중.
Overlord 왜 여기, 여기 hold 잡아있냐? 아, 어이없네. 앞마당에서 Overlord. Overlord 속업 찍어놨으니까 이제 곧 땡히드라 타이밍 러쉬 되거든요. 지금부터 이제 only hydra, only hydra 찍으면서 타이밍 러쉬. Zergling 바로 돼 있으니까 살짝 달려보시고요. 아홉 시, 열두 시 정면. 이렇게 정면 달려보시고, 이제 히드라 생산, Overlord 생산 이러면서 앞마당 가스도 파줘야겠다. 히드라 한번 딱 찍어주면서, 아, 본진의 Overlord, 앞마당의 Overlord. 갑시다. 이제 Overlord 데리고. 히드라 생산.
쭉 전진. 앞마당 가스 파주면서 여기도 가스 파주시고요. 드론 한 타임 찍어도 되겠다. 압박만 가, 압박만 가고 뮤탈리스크로 가야겠다. 자, 압박만 한번 가고. 하이템플러가 있을 거예요. 스톰만 빼도록 하죠. 자, 스톰만. 스톰이 아직 안 돼 있나? 쉬, 어이없네. Lurker 업그레이드도 하자. 아, 이러면 운영 가야지 뭐. 어쩔 수 없다.
병력과 교전 중.
밖에 빠져있는 이 뭐랄까 그 친구들을 잡아야겠네요. 밖에 빠져있는 Dark Templar 친구들. 자, 어차피 상대 멀티 없으니까 지금부터는 Overlord 넉넉하게 찍어주고 Mutalisk 한 타임 찍겠습니다. 다크가 오고, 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로 다크가 오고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자, 이제 Mutalisk를 찍읍시다. 자, Mutalisk Mutalisk Mutalisk.
베스핀 가스 부족.
Hatchery 하나 더. 여기다가 육 hatchery까지. 그 다음에 Mutalisk 하나 더. 그 다음 저글링 두 개는 여기 빼놓으세요. 뭉치기 해야 되니까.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다. 뭉쳐주고 저글링으로 가둬서 Mutalisk. Lurker 업그레이드가 다 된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쭉 내려가서 얘네를 점사. 좋았어. 이제 여기서 얘네들 lurker 변신.
베스핀 가스 부족함.
Lurker 변신해주고 Mutalisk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병력과 교전 중.
Lurker 변신시켜주면서 뒤에서 Mutalisk로 이걸 잘라주세요. Templar만. 하나, 둘, 셋. 자, 세 개 잘라놓고, 자, 이걸로 이제 상대 저기 털 수 있는데 털면 되겠죠?
적병력과 베스핀 가스 부족함.
들어가서 쭉 들어가서 짤짤이.
오케이, 좋아. 자, 이제 갑시다. 이제 쭉 저글링만 찍으면서 어떻게? 공방업 하이브 가면서 쪼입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쪼일게요. 자, 쪼이면서 몰래 멀티 체크.
베스핀 가스 부족함.
자, lurker, lurker, lurker 이렇게 쪼여주세요. 오졌죠? 쪼이고 쪼이고 또 쪼이고 lurker.
베스핀 가스 적병력과 교전 중.
몰래 멀티 발견. 자, 절로 나온다는 거는 lurker 좀 이렇게 열두 시로 보내주고
적병력과 교전 중.
하이브.
베스핀 가스 부족함.
아, 여기 파괴시키고 나면은 괜찮죠? 이제 정면을 봅시다. 정면. 이제 정면을 봅시다. 자, 올몰 다 찾아, 차, 뭐야, 발견했으니까 정면으로 와서 lurker 쪼이기, 연탄 쪼이기. 자, 연탄, 연탄, 연탄.
베스핀 가스 적병력과 교전 중.
대충 쭉쭉 달려주세요. 얘네들 쭉 달려서 어떻게 먹어주세요. 나온다 싶으면은 계속해서 옵저버 같은 거 때릴 수 있으면 때려주시고, 옵저버 같은 거 때려주시고, 꾸준하게 꾸준하게 입을 벌리고 연탄을 쪼여줍니다. 병력은 왼손으로 찍을 수 있어야 돼요. 이럴 때 숨막히게, 숨막히는 쪼이기.
적병력과 교전 중.
Templar만 이렇게 비싼 애들만. 오케이, 나이스. 자, 하이브 완성. 아드레날린 공업, 그 다음에 뭐 defiler mound까지 뽑고 싶은 거 뽑고 뭐냐 쭉쭉 뽑으시면 되고요. 자, 열두 시 이제 먹으러 갈 거예요, 아마 상대가. 그러면은 lurker 쪼이기 돼 있기 때문에 쪼여놓고 쪼여놓고 계속해서 저글링이랑 업그레이드는 저글링한테 몰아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것저것 뽑아주시면 돼요. 골고루. 그러면서 남는 돈으로 이제 멀티 하나 더.
찡화 완료. 자, 그러면은 아드레날린 그리고 방어까지 대충 이거 한 두 부대 갖다 박아가지고 templar, 그러니까 zergling 던져주면서 이 templar를 딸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Defiler mound에 그 다음에 defiler 세 개, 두세 개 찍어주세요. 요런 식으로 쳐가지고 가스 유닛을 뒤에서 때려서 부술 수 있으면은 이게 제일 베스트야. 베스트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때려주세요. 가스 유닛을. 가스 유닛이 쥐뿔도 없다 그러면 빠지시고. 다크가 하나 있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음.
어! 아, 터져버렸다. 자, 그래서 드론을 좀 찍어야겠네. 여기 다시 하나 더. Scourge 여기도. 자, 히드라 zergling. 이거 오른쪽에서도 열두 시를 치고 양방으로 칠게요. 이 한 zergling 한 다섯 부대 갖다 박읍시다. 예, 열두 시로. 그리고 여기 갖다 놓고 여기다가 양방으로 양방으로 갖다 박으면서 hydralisk 한 부대, 한 부대기가 안 죽는 정도면 돼.
적병력과 교전 중.
쭉 내려와서 high templar 두 개 밀어주고 zergling zergling 드론 나왔겠지? 오케이. 이제 밀면 되겠네요. Defiler 어디 있어? Defiler 데리고 와서 데리고 와서 먹고 밀면 됩니다. Lurker swarm을 빨리 하나 둘 하나 더 셋 그다음 먹고 얘네 이 번 얘네 일 번 해가지고 이 번을 먼저 와서 그냥 swarm을 대충 대충 쳐주면서 올라가세요. 올라가고 nexus 찍어놓고 여기다 swarm 한 방 더. 좋아. 이 정도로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대충 박으면서 어떻게? zergling을 이제 추가타로 추가타로 이렇게 보내셔도 swarm이 적재적소에 뿌려져 있기 때문에 이게 합류하면서 결국 이득을 봅니다. 이게 합류하기 시작하면서 이득을 봐요. 잘 보세요. swarm을 이렇게 써, 미리 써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보세요. 결국에 이득을 보죠. 여기서 swarm 하나 더, swarm이 하나 더 있어. 여기다 하나 뿌려주시고 이런 데다가 이런 데다 하나 더 뿌려주시고 lurker 전진시키고 그래서 lurker, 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득을 봤죠? 얘네도 쭉 긁어서 여기로 여기다 hatchery 하나 더. 가스 남으니까 이제 러커나 뭐 defiler 같은 거 잘 뽑아주시면 돼요. 하나 더. 자, 이번에 정면을 쳐도록 하죠. 원래 이렇게 꼬라박는 거는 제일 안 좋은 건데 뭐 너무 유리하니까 수험 대충 뿌려놓고 전진. 와! 다 꼬라박았어. 이렇게 뿌려놨어. 뿌려놨으면은 그래도 괜찮아. 뿌려놨으면은 뒤늦게 출발해도 이득을 봅니다. 자, 뿌려놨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은 뿌려놓은 거에 거치기 전에 거치기 전에 내 본진에 못 떨어졌네. 자, 내 본진에 못 떨어졌는데, 아, 커세어였네. 대충 이런 식으로 정신없게 만들어주면은 쥐지 안 치고 나가죠. 지지를 받아내기.